RS7 퍼포먼스고요. RS6 퍼포먼스도 있고, 근데 BMW M 모델이랑 다르게 RS 같은 경우에는 이건 할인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있는 거 좀 바로 하시는 게 낫고, 가장 또 무난한 외장 컬러 블랙이기 때문에 이거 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레터링도 일단 다 블랙에다가 이렇게 front lip도 카본으로 들어가 있고, 이렇게 front 범퍼 안쪽 air intake도 카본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휠도 좀 금색 휠로 바뀌었고, 뭐 GT3 RS처럼 그렇게 좀 금색 휠로 적용이 되어 있고, 그리고 세라믹 브레이크가 들어가 있습니다. 앞에도 세라믹이고 뒤에도 세라믹 브레이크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게 좀 다른 점이고, 사이드 스커트도 카본이고 사이드 미러도 카본이고, 그리고 이중접합 유리도 앞뒤로 다 들어가 있고요. 시트가 이렇게 stitching이 좀 변경이 됐습니다. 원래 RS는 다 블랙 시트만 나오고요. RSQ8은 이렇게 stitching이 자수로 안 박혀 있는데 이 RS6랑 7 같은 경우에는 좀 자수로 박혀 있어서 이런 게 좀 다른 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roof도 알칸타라로 마감이 돼 있어서 굉장히 또 고급 스포티함도 많이 부각이 됐고, steering wheel도 알칸타라로 마감이 됐고요. RS 로고도 적용이 됐고, 기어 knob도 알칸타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Armrest도 마찬가지로 알칸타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welcome light가 RS 퍼포먼스로 바뀌었습니다. 이게 또 다른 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앞에도 들어가 있고 2열에도 이렇게 뒷좌석 도어에도 RS 퍼포먼스 welcome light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카본 디퓨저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레터링도 다 블랙이고, 그리고 RS7 하시는 건 6만큼이나 트렁크 수납 공간이 여유롭기 때문에 뭐 골프백도 넣으실 수가 있고 뭐 차박 같은 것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게 또 좋아서 이렇게 좀 RS7을 구매하시는 거예요. 8기통이기도 하고, 8기통이지만 연비도 뭐 7.3km로 연비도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그리고 바로 출고되고 할인 없으니까 좀 재고, 제발 좀 재고 있을 때 하시기 바랍니다. 없을 때는 없으니까. 퍼포먼스 같은 경우에 좀 귀하거든요. 고민되면 안 하시는 게 맞고, 연락 주시면 안내 드릴게요.